자, 오늘 말씀 봅니다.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일 절로 끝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예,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음, 레위기 십구 장 말씀 교독하며 말씀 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헛된 것을 행위께서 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짐승살을 구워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둘째 날 피가 그의 지느러미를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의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하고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피 없는 자를 저주하지 말며 네 이나 배 장애물을 얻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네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추악하지 말며 네 이웃의 피를 흘려 이기를 부러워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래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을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재료로 직조한 옷을 입지 말지며.
사람이 다른 사람을 증오라 하여 그 아내의 성별을 거나 해방되지 못한 자를 동정하여 선자하며 그 손은 책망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것을 죽이는 사람들은 그 여인에게 해방되지 못하였기 때문이니라.
그 남자는 그 속건제물 곧 속건제 숫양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범한 죄를 위하여 그 속건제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속죄할 것이요, 그리하면 그가 범한 죄를 사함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삼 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그 모든 과실이 건강하니 여호와께 드려 숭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부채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국을 행하지 말며
머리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자 때문에 너희의 자신의 분실에 하지 말며 주님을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딸을 더럽혀 창녀가 되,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전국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수를 귀히 여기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는 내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너의 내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류민이 너희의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자같이 여기며 자기의 자식을 하라. 너희 이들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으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길이나 무게나 양을 잴 때 불의를 행하지 말고
광명한 천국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세워라. 너는 너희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함께 봅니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 위에 다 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레위기 십구 장 말씀을 보았습니다. 음, 네, 오늘 말씀에는 음, 다양한 여러 가지 하나님의 말씀이 어, 마침 다 모아놓은 것처럼 어, 풍성하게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음, 여러분 그 거룩한 존재가 어, 거룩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거룩한 행실을 하는 걸까요? 아니면 거룩한 행실을 했기 때문에 거룩한 존재가 된 걸까요? 그 내가 착한 일을 해서 착한 사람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착한 사람이니까 착한 행동을 하는 걸까요? 뭐가 먼저일까요? 약간 무슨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런 것 같은 느낌인데, 에, 여러분 거룩한 존재가 됐으니까 거룩하게 사는 겁니다. 아멘. 음. 거룩하게 행동했다고 해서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조금 착한 일 하면 와, 나 착한 사람인가 보다 이러는데, 그게 아니라 착한 일하고 내가 선한 일을 베풀고 내가 거룩한 행동을 조금 했다고 해서 내가 착한 사람 되는 거 아니고 내가 거룩해지는 게 아니에요. 아, 근데 그렇게 간혹 착각할 수 있죠. 그렇지 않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거룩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린 거룩한 존재가 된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죄를 다 용서하셨고 그분이 내 죄를 다 씻어주셨기 때문에 그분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거룩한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더러운 사람인데 착한 일 하면 칭찬 듣잖아요. 맨날 나쁜 짓 하다가 좋은 일 하면 칭찬 들을 수 있죠. 근데 우리는 칭찬 들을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린 거룩한 존재라서 거룩한 행동을 한 것뿐이지, 내가 주님 때문에 선한 사람이 되어서 선한 행동을 한 것뿐이지 내가 칭찬 들을 이유가 없어요. 선한, 선한 사람이 선한 일을 하는데 뭐 왜 칭찬을 들어요? 거룩한 존재가 거룩한 행동을 했는데 그게 왜 칭찬 들을 일이에요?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런 선한 행동이라고 하는 것들은 칭찬 들을 이유가 없어요. 우린 거룩한 존재니까 거룩한 일을 한 거예요. 그게 당연한 거죠. 어, 그래서 우리는 선한 행동을 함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우리는 내 죄를 씻어주신 그분을 믿기 때문에, 어, 나를 거룩한 사람 삼아주신 그 그리스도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는 거룩한 존재가 되었고, 거룩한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한다. 이게 맞는 거예요. 예. 오늘 말씀에도 보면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하는데 그 이전에 이런 말씀을 해요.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 절을 한번 보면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랬어요. 아멘. 음, 우린 거룩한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존재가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밑에 이제 쭉 나와 있는 내용들은 뭐 부모를 공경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뭐 우상을 섬기지 말고 뭐 이런 내용들이 쭉 이제 계속 나열되어 나오는데 몇 가지만 보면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죠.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랬어요. 제가 몇 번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는 받으시도록 드려야 돼요. 어, 그러니까 예배를 드릴 때에도 받으시도록 드려야 돼요. 받으시, 받지도 않는 예배를 드린다. 이건 참 슬픈 일이죠. 열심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님 안 받아. 그러면 얼마나 슬픈 일이에요. 가인의 제사와 같죠. 그런 제사, 그런 예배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그냥 드리면 다 했다가 아니라 받으셨을까? 어, 받으실 만하게. 그냥 엉망으로 막 그냥 드리고는 대충 받으라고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냥 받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 절 이하에도 보면 이런 말씀도 하고 있죠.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그렇죠? 추수할 때 밭 모퉁이까지 다 쓸어가고 떨어진 이삭도 다 주워가면 가난한 자들은 먹을 게 없겠죠. 그러니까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남겨두고 떨어진 이삭은 다 줍지 말고 그냥 두고 가고. 곡식만 그런 게 아니라 십 절에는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포도 열매도 다 따지 마라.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아라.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포도원의 포도도 다 거두지 말고 그냥 좀 둬라.
근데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그 뭐 까치밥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까치밥. 예. 그러니까 밥, 밥, 그 감 같은 거 이렇게 저 위에 있는 건 뒀잖아요. 따기 어려워서 뒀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냥 뒀어요. 왜냐하면 까치들 먹어라. 가난한 때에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게 우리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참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때에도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 예, 좋아. 그렇죠. 조금 음, 너무 악착같이 다 내가 가지리라. 뭐 이런 생각, 욕심이죠. 욕심. 우리는 더불어 사는 거거든요. 함께 사는 거지. 그래서 저 사람이 잘 돼야 나도 잘 되는 거지. 저 사람 안 되고 내가 잘 되면 불행한 거죠. 그건 행복한 게 아니죠. 그래서 나도 잘 되고 저 사람도 잘 되고 함께 사는 거니까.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말씀으로 쭉 이야기하는데 과목을 심을 때에도 그런 이야기도 하죠. 과목을 심을 때 나중에 뒤에 이십삼 절 이하에 가면 과목을 심을 때에도 첫째 해, 둘째 해, 셋째 해는 먹지 말아라. 예, 할례 받지 않은 것으로 여겨라. 넷째 해에 거둔 것은 하나님께 드려라. 다섯째 해 거둔 것부터 너희가 먹어라. 예. 아, 이거 지킨 사람 있을까요? 예, 전 좀 글쎄요. 지킨 사람의 예화가 좀 나오면 좋겠어, 성경에. 근데 나오지 않아서 잘 모르겠는데 제 생각에는 거의 안 지켰을 것 같아요. 여러분 같으면 지키겠어요? 과목 심어놓고 예, 첫째 열매 생겼는데 그냥 두겠어요? 아, 이게 참 쉽지 않다. 근데 그렇게 해야 땅이 건강하죠. 땅이 건강해야 우리가 살죠. 근데 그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은 잘 모르고 욕심이 막 들어오죠. 그러니까 다 따야 되고 지키기가 어려워. 성경의 희년의 이야기도 나오고 안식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죠. 희년도 안식년도 지키라고 하셨는데 과연 지켰을까? 성경에 지킨 이야기들이 잘 안 나오죠. 그러니까 지키기가 어렵죠. 음. 근데 하나님의 말씀 이제 이렇게 쭉 이야기를 다 하세요. 하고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 삼십칠 절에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모든 규례와 모든 법도를 지켜서 행하라 라고 말씀하시요. 이게 이 안에 넣지 못한 것까지도 다 지켜라. 왜요? 우린 거룩하니까. 우린 주님 닮아 거룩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이거 다 지키는 게 옳다. 그런데 여러분 다 지켜요? 못 지켜요? 우리 거룩한 사람은 맞는데, 예수님 때문에 거룩해진 건 맞는데, 그런데 다 지키질 못해. 인간의 연약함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못 살았어요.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지키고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하나님의 기쁨이 되도록, 도둑질도 하지 말고 원수도 사랑하고 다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 이렇게 못 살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렇게 살아야, 마땅히 이렇게 살아야 될 제가 이렇게 한 주간도 살아내지 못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십시오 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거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여정입니다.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또 하나님 용기 주셔서 말씀대로 살게 하옵소서. 또 그 길을 걸어가는, 그게 좁은 문이고 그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임을 여러분 기억하고 마땅히 가야 될 길을 향하여 오늘도 잘 정진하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와 기도하고 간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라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거룩한 존재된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거룩한 존재답게 거룩한 행위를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면 다 순종할 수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이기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 주님이 주시는 기쁨과 소망이 넘치도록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구하는 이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능력이 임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오늘도 내 힘이 아닌 주님의 힘으로 능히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도 역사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드린 예물 위에 기도하오니 성령님 임하시고 귀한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있도록 날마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